부앙가가 후반 85분경 극적인 결승골을 터뜨리자 손흥민이 그에게 달려가 등에 업혀 함께 세리머니를 펼친 장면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얼핏 보면 손흥민이 득점한 줄 알았다고 웃으며 손흥민이 부앙가의 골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부앙가 또한 손흥민의 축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부앙가의 득점을 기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직접 관련 없는 상황에서 득점 선수에게 달려가 등에 업히는 행동은 손흥민에게 드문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선수의 표정을 자세히 보면 무언가를 함께 이뤄냈다는 성취감이 느껴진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는 부앙가의 성공적인 골에 손흥민이 결정적으로 기여했기 때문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터진 부앙가의 선제골과 그 안에 담긴 손흥민의 특별한 플레이를 더 스포츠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부앙가가 골을 넣은 직후 손흥민이 마치 자신이 득점한 것처럼 기뻐하며 부앙가의 등에 업히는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이 부앙가의 골을 기뻐하며 등에까지 업히는 걸 보면 정말 기분이 좋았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부앙가가 손흥민을 업으며 좋아하는 모습이 다소 과해 보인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두 선수가 그토록 기뻐한 이유는 부앙가의 선제골이 터질 때 다수가 간과한 몇몇 장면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골은 후반 85분경에 나왔는데 그 전까지 애틀란타는 10명의 선수를 모두 페널티 박스 근처에 배치하며 극단적인 수비 축구로 무승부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LAFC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체론돌로 감독은 후반에 양쪽 풀백을 교체해 기동력 있는 선수로 바꾸고 손흥민 쪽으로 크로스를 올리려 했지만 상대가 깊이 내려서 수비에 공격 기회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후반 80분경까지도 LAFC는 뚜렷한 공격 장면을 만들지 못했죠. 결국 체론돌로 감독은 후반 83분경 손흥민을 중앙으로 이동시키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이 측면에 머물면 상대 풀백의 견제를 벗어나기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그 결과 손흥민은 최전방과 2선 사이에서 공을 받기 시작했고 이 위치 변화가 곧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손흥민은 수비수 2명을 끌어내며 공간을 만들었고 그 틈을 파고든 부앙가가 빠르게 침투했습니다.
손흥민은 단 한 번의 터치로 부앙가에게 완벽한 패스를 내줬고, 부앙가는 이를 놓치지 않고 강력한 슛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패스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이 수비 라인을 무너뜨렸기 때문이죠. 전문가들은 이 장면이 손흥민이 왜 EPL에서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평가받는지를 잘 보여준다고 분석했습니다. 단순히 개인 능력뿐 아니라 경기 흐름과 상대 수비의 약점을 읽는 통찰력이 돋보였다는 겁니다. 결국 이 한 장면이 경기의 승패를 갈랐고, 부앙가가 결승골을 넣자 손흥민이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 그를 안아 올렸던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손흥민에게는 내가 만든 찬스가 결실을 맺었다는 뿌듯함이 있었고, 부앙가 역시 손흥민의 패스로 이 골을 넣었다는 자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두 감정이 맞닿으며 두 사람의 진심 어린 세리머니가 탄생했습니다. 경기 후 부앙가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패스가 완벽했다. 그가 내 움직임을 이미 읽고 있었다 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또한 부앙가는 언제나 공간을 잘 찾는다. 난 그가 뛸 거라 확신했다고 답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본 팬들은 손흥민과 부앙가가 진짜로 호흡이 맞는다. 두 사람의 콤비가 팀의 무기다. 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은 단순히 호흡이 좋다로 끝낼 수 없는 이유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이 이 경기에서 보여준 위치 변화와 의사결정은 감독의 전술 이해와 선수의 즉흥 판단이 완벽히 맞아떨어진 결과라는 것이죠. 몇몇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상대팀에게 위협적인 이유로 양발 사용 능력과 넓은 시야, 빠른 역습뿐 아니라 탁월한 축구 지능을 꼽습니다. 그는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공간을 읽고 창출하는 능력이 비상할 정도로 뛰어난 선수입니다. 이러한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 이유는 과거 EPL 최다 득점자 앨런 시어러가 손흥민을 현대 축구에서 보기 드문 지능형 공격수라고 평가했기 때문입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의 플레이가 정말 똑똑하며 팀 전체를 움직이게 만드는 두뇌형 축구의 전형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은 공을 소유하지 않을 때조차 팀 동료를 위해 공간을 만들고 득점 기회를 설계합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축구를 이해하는 깊은 사고력에서 비롯된다고 평가됩니다.
따라서 그는 단순한 개인 기술자라기보다 완벽한 팀 플레이어에 가깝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의 지능이 그의 커리어를 이 자리까지 끌어올린 핵심 요인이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손흥민은 측면으로 이동하며 상대 수비수 10명을 왼쪽으로 끌어냈습니다. 그는 침투하지 않고 최대한 사이드라인에 머물러 상대를 유인했습니다. 이 순간 부앙가 쪽의 공간이 완전히 열렸고 그는 손흥민의 의도를 읽고 빠르게 중앙으로 침투했습니다. 곧이어 올라온 크로스가 문전 혼전을 만들었고 부앙가는 세컨드 볼을 잡아 결승골로 연결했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했지만 또 다른 전문가들은 사전 약속된 전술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들은 부앙가가 원래 좌측 윙어인데 이날은 우측에 배치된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감독과 선수들이 미리 준비한 공간 창출 패턴이 있었다는 증거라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상대를 왼쪽으로 끌어내면서 부앙가가 완전히 자유롭게 슈팅할 수 있었던 것이죠. 골이 터진 후 두 선수가 함께 환호하며 포옹한 장면은 바로 이 전술적 성공을 상징합니다. 팬들은 둘의 얼굴에 우리가 해냈다, 연습대로 됐다는 표정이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부앙가는 손흥민이 만들어준 공간 덕분에 득점했음을 잊지 않고 등에 업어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한 팬은 부앙가가 손흥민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 고 댓글을 남겼고 다른 팬들도 손흥민은 늘 팀을 위해 헌신한다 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국 이 경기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지능적 플레이와 부앙가의 마무리는 LAFC 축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이 두 선수의 시너지와 신뢰는 단순한 동료 관계를 넘어 팀 전체의 전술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제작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